네, 저도 여기 형님처럼 전도사고요. <laughs> 그래서 맨날 듣고 부르는 노래가 찬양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두 곡 다 찬양인데요.
따라 불러도 돼요?
<laughs> 한 곡은 저기 아시는 노래일 거예요.
저 막 따라 부르고 싶어요.
이집트 왕자 OST인데 You Know Better Than I. 근데 이제 한글로 번역된 거를 할게요. 제 말주변이 없어서 그냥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아, 악보를 안 보고 하니까. 네. 죄송합니다.
아빠.
엄마한테 가서.
아빠 없네. 아빠 여기 있네. 아빠 여기 있어.
길을 안다고 그렇게 생각했죠. 다 이해할 순 없지만 그 길을 따랐죠. 하지만 이곳 절망의 창살 안에 주 내 맘에 눈을 열 때 진실을 깨닫죠. 주는 다 아시죠. 나의 길을 내 삶을 다 맡깁니다. 내 길 더 잘 아시니. 대답도 모르는 시험 문제처럼 주님의 뜻을 찾지만 다 알 수 없었죠. 시련의 세월이 내게 준 한 가지 다 이해하지 못해도 주 신뢰하는 것. 내 주는 다 아시죠. 나의 나의 길을 내 삶을 다 맡깁니다. 내 길 더 잘 아시니
이게 꺼지면 다시 이게 꺼지고 빨간 거 꺼지면
하늘 나는 새를 바라볼 때 그렇게 나도 날 수 있을 거야. 소망의 날개 펼 수 있도록 나를 이끄소서, 가르치소서. 내 주는 아시죠. 나의 길을 내 삶을 다 맡깁니다. 나 비록 알지 못하나 주님 더 잘 아시니. 울렁증이 있어서 <laughs> 틀리네.
되게 훈남이에요.
노래했는데 노래 얘기하시고.
아니, 노래도 되게 잘하는데 훈남이에요.
노래는 별로.
우리 집에서 제일 잘생긴.
예.
아니에요.
노래는 별로예요. 훈남이에요. 훈남이에요.
네, 하나 더 하고.
노래도 너무 잘하고. 네.
아줌마네 진짜. 아줌마.
네, 사실 저의 개인적인 고백이긴 한데요. 공감이 안 되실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그래도 잘 들어주시고요.
이거 되게 좋아하는 건데.
너무 멀리왔나요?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
너무 잘생겼어. 안녕.
너무 늦은 건가요?
아우, 잘생겼다. 멀쩡해?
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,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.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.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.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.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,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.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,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
네, 선생님 아까 사장님 자리
내 영혼 살 수 있도록.
막 이러지 않았어요? <laughs> 자리에 한가운데 자리가 앉아가지고 한가운데 앉아가지고 막 호응을 <laughs> 엄청나게 호응을 하시면서.
네, 감사합니다.